사진 출처, 공무원들이 감염병 대응 교육을 받는 모습 챗 gpt 생성. 질병관리청은 지난해 구월 개정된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올해 구월 십오일부터 모든 국가기관과 지방자치단체의 공무원 및 직원들을 대상으로 한 감염병 교육이 의무화된다고 발표했다. 이 교육의 의무화는 지난 코로나십구 대응 과정에서 나타난 공무원들의 감염병 지식 부족 문제를 개선하고 향후 발생할 수 있는 감염병 위기 상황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목적으로 도입되었다. 이 교육을 통해 감염병 발생 시 공무원들이 감염 피해를 최소화하고 정부 기능이 중단되지 않도록 하며 신속하고 체계적인 대응 체계를 구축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다. 이를 통해 국가 차원의 감염병 대응 능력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고자 한다. 이번 감염병 교육의 대상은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 소속 공무원과 직원이다. 또한 공공기관 소속 직원들도 질병관리청이 제공하는 교육과정을 활용해 감염병 교육을 받을 수 있다. 교육과정에는 감염병 대응체계 및 관련 법령, 감염병 유행 및 위기 대응 사례 등이 포함된다. 기관별 특성에 맞춰 집합교육이나 인터넷 교육 등을 선택하여 진행할 수 있으며, 질병관리청은 이러닝을 통해 원활한 교육과정을 지원할 예정이다. 교육 이수 시간은 일반 공무원과 핵심 인력을 구분해 차등화된다. 일반 공무원 및 직원은 매년 한 시간 이상의 교육을 이수해야 하며, 지역 보건의료기관 및 보건진료소 소속 핵심 인력은 매년 네 시간 이상을 필수로 이수해야 한다. 특히 역학조사반원은 매년 열 시간 이상의 감염병 교육을 의무적으로 수강해야 한다. 모든 기관은 연도별로 감염병 교육 실적을 질병관리청에 보고해야 한다. 보고 기한은 다음 연도 이월 이십팔일까지이며 올해는 법 시행일을 감안해 시범기간으로 운영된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교육 이수와 실적 보고가 정식으로 적용될 예정이다. 자세한 사항은 질병관리청에서 제공하는 안내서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질병관리청 관계자는 감염병 교육을 통해 공무원들이 감염병과 위기 대응에 대한 이해를 높인다면 향후 발생할 수 있는 감염병 위기 상황에서도 보다 효과적이고 체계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이번 감염병 교육의 의무화는 코로나십구 대응에서 드러난 문제점을 개선하고 국가와 지자체가 감염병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중요한 조치이다.
교육을 통해 공직자들의 감염병 관련 지식과 대응 능력을 강화함으로써 위기 상황에서 신속하고 효율적인 대처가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된다. 감염병 교육의 의무화는 국가 전체의 감염병 대응 능력을 높이는 중요한 출발점이다. 공무원과 공공기관 직원들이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 감염병 위기 상황에서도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준비를 갖추는 것은 미래 위기 극복의 필수적인 요소가 될 것이다.